핑크퐁 구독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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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구독해! 핑크퐁 튼튼쌤 율동체조.
튼튼튼 몸이 튼튼 쑥쑥쑥 키가 쑥쑥 슈슈슈 엉덩이도 랄랄라 신이 나게 튼튼쌤과 신나게 놀아요. 튼튼하게 건강하게 튼튼쌤의 율동체조 교실.
핑크퐁 친구들 안녕!
안녕!
난 우리 친구들을 건강하고 튼튼하게 해주는 튼튼쌤!
난 호이포이 핑크퐁. 난 아기상어 올리.
핑크퐁, 올리, 오늘은 몸이 건강해지는 생활습관 체조를 해볼까?
<laughs> 아, 우와! 그럼 튼튼쌤처럼 건강하고 튼튼해지는 건가요?
<laughs> 당연하지!
빨리, 빨리 해봐요. 빨리요.
좋았어. 그럼 오늘도 즐겁고 건강하게 출발!
출발! 똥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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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똥 마려! 꾸르르 꿍, 꾸르르 꿍, 응가가 나온대요. 꿍꿍꿍, 응차차차, 응차차차. 똥꼬에 힘을 모아 응차차. 방귀가 뿡, 똥또로동똥 나와라. 한 번 더 뿡, 똥또로동똥 나와라. 응.
꾸르르꿍 꾸르르꿍 응가가 나온대요. 꿍꿍꿍 응차차차 응차차차 똥꼬에 힘을 모아 응차차. 방귀가 뿡 똥또르동똥 나와라. 한 번 더 뿡 똥또르동똥 나와라.
응. 아.
꾸르르꿍 꾸르르꿍 응가가 나온대요. 꿍꿍꿍 응차차차 응차차차 똥꼬에 힘을 모아 응차차.
방귀가 뿡, 똥또로동똥 나와라.
한 번 더 뿡 똥또르동똥 나와라.
응.
핑크퐁 친구들, 응가가 나올 듯 나올 듯 안 나올 때가 있죠. 그럴 땐 뿡뿡 응가 체조를 해봐요. 이렇게 배 위에 손을 올리고 하나, 둘, 셋, 넷. 그리고 몸을 쭉 폈다가 흔들흔들 흔들흔들 흔들면 우리 뱃속의 음식이 잘 소화가 된다고요. <laughs>
똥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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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똥 마려. 꾸르르 꿍, 꾸르르 꿍. 응가가 나온대요. 꿍꿍꿍. 응차차차, 응차차차. 똥꼬에 힘을 모아 응차차. 방귀가 뿡, 똥또로동똥 나와라. 한 번 더 뿡, 똥또로동똥 나와라. 응.
꾸르르꿍 꾸르르꿍 응가가 나온대요. 꿍꿍꿍 응차차차 응차차차 똥꼬에 힘을 모아 응차차 방귀가 뿡 똥또로동똥 나와라. 한 번 더 뿡 똥또로동똥 나와라. 응. 아. 꾸르르꿍 꾸르르꿍 응가가 나온대요. 꿍꿍꿍 응차차차 응차차차 똥꼬에 힘을 모아 응차차
방귀가 뿡, 똥또로동똥 나와라.
한 번 더 뿡 똥또로동똥 나와라. 응. 목욕할 시간, 목욕할 시간. 바바바바 반짝 무무무무 문질러요. 하하호호 즐겁게 뽀득뽀득 목욕해요. 우리 모모 모두가 다 함께 구석구석 깨끗하게 두 손 가득 거품을 보글보글 위쪽 아래쪽 깨끗 깨끗하게 문질러요. 봄지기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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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봄 봄지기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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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봄 지기지기 봄 지기지기 봄 지기지기 지기지기 봄.
바바바바 반짝 무무무무 문질러요. 하하호호 즐겁게 보득보득 목욕해요. 우리 모모 모두가 다 함께 구석구석 깨끗하게
두 손 가득 거품을 보글보글 위쪽 아래쪽 깨끗 깨끗하게
봄치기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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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봄 봄치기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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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봄 치기치기 봄 치기치기 봄 치기치기 치기치기 봄 치기치기 봄 치기치기 봄 치기치기 치기치기 봄 봄.
핑크퐁 친구들, 튼튼쌤과 함께 뽀드득 씻기 체조를 해볼까? 먼저 팔을 뽀득 뽀득 반짝 반짝 위로 아래로 깨끗하게 더 즐겁게 씻어볼까? 뿜치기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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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붐 뿜치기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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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붐 치기치기 붐 치기치기 붐 치기치기 치기치기 붐.
목욕할 시간, 목욕할 시간. 바바바바 반짝 무무무무 문질러요. 하하호호 즐겁게 뽀득뽀득 목욕해요. 우리 모모 모두가 다 함께 구석구석 깨끗하게. 두 손 가득 거품을 보글보글 위쪽 아래쪽 깨끗 깨끗하게 문질러요. 봄치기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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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봄 봄치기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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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봄 치기치기 봄 치기치기 봄 치기치기 치기치기 봄.
바바바바 반짝 무무무무 문질러요. 하하호호 즐겁게 뽀득뽀득 목욕해요. 우리 모모 모두가 다 함께 구석구석 깨끗하게.
두 손 가득 거품을 보글보글 위쪽 아래쪽 깨끗 깨끗하게 문질러요. 봄치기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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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봄 봄치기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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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봄 치기치기 봄 치기치기 봄 치기치기 치기치기 봄 치기치기 봄 치기치기 봄 치기치기 치기치기 봄 봄.
핑크퐁, 올리, 튼튼쌤과 함께하는 생활습관 체조 어땠어?
네. <laughs> 튼튼쌤 너무 재밌었어요. 치키치키 뿡 치키치키 뿡. <laughs> 흔들흔들 흔들흔들 뿡.
<laughs> 핑크퐁 친구들도 재밌었나요? 그럼 우리 다음 시간에도 건강한 모습으로 다시 만나요.
안녕.
안녕!
랄랄라 트랄랄라 랄랄라 트랄랄라 핑크퐁 친구들 안녕. 다음에 또 만나요. 튼튼쌤. 웃으며 인사해요. 핑크퐁. 우리 모두 함께라면 언제나 해피바이러스 퐁퐁퐁. 예!
랄랄라 트랄랄라 랄랄라 트랄랄라 두 손을 내밀어 오른쪽 왼쪽 랄랄라 트랄랄라 랄랄라 트랄랄라 다음에 또 만나요. 안녕.
핑크퐁 영상 재미있었어? <laughs> 구독 버튼을 눌러줘. 구독해!
유튜브에서 핑크퐁을 검색해주세요.